서서히 중앙을 봐주시고요. 정말 완벽한 케미 아닙니까? 사탄지니와 사이코패스 가영은 목숨을 건 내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떤 내기일지 둘의 관계의 변화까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두 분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왼쪽입니다. 왼쪽 끝쪽까지 잘 봐주시고요. 네, 얼굴 안 가리게 정면 왼쪽 다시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자님께서 정말 많이 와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오른쪽 아래 끝쪽까지 봐주시고요. 왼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상태로. 자, 우리 kimwoobin 씨가 새로운 주인, 새 주인, 우리 수지 씨한테 다 이루어질지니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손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반대쪽도, 반대쪽도 가볼게요. 반대쪽. 마지막 한번. 아, 지금 저쪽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가볼게요. 아니요, 아니요, 이쪽, 이쪽, 이쪽 보고. 네, 갑니다. 시선. 네, 보고. 하나, 둘, 셋. 다 이루어진 진이 완벽한 하모니입니다. 완벽해요. 자, 두 분.